두드려 맞고 나왔어?
아니, 재밌었잖아.
<laughs> 재밌었잖아.
재밌잖아.
힘들었어?
이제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어요. 고난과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리는 뽀동커플입니다.
오늘밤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한다, 오랜만에.
어, 현타 왔어, 오랜만에.
<laughs> 저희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뭐하러 왔죠?
왁싱을 하러 왔어요.
네, 저희가 커플 왁싱을 하러 왔어요.
오늘은 400일.
오늘 400일이에요. 예. <laughs> 이게 빨리 쳐달라고. 그래서 400일 날 왜 커플 왁싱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다리털이 많은 편이라 다리털과 <laughs> 브라질리언 그리고 브라질리언을 하게 됐어요.
이분이 날짜를 잘못 정해서.
자, 엄청난 고통이 있겠지? 해봤잖아. 경험자예요. 네.
거만 써줘, 거만.
일단 <laughs> 그러면 이따 봬요. 들어가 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이 아니지. 가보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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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유튜브 하고 있는데 이거 영상 찍어도 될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영상 찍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받으셨는데 그러면은 동수님은 한 번도 받아보신 적 없으시고요?
저는 다리털을 막 집에서 하는 거 뜯는 거 그거 한번 해봤고요.
집에서 뜯었어요?
이렇게 발라서 하는 거 사서 하는 거 한번 해봤어요.
붙였다가 탁 떼는 거야?
네, 옛날에요.
아, 안 아팠어요?
아팠어요.
그쵸.
<laughs> 그리고 수염 왁싱 한번 해봤어요.
헉, 진짜요?
네.
조상님 안 봤어요? 되게 아프지 않아요? 당신
울었어요. 울었어.
울진 않았어. 그냥 눈물만 고였지.
울었을 것 같은데?
눈물만 고였지.
그게 운 거지.
보호님은 그러면은 그때 작년 여름에 받았을 때가 몇 번째 받았을 때예요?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
아, 왜 안 받았어요? 한 번 받고?
어, 딱히 필요성을 못. 너무 아플 것 같아. 많이 아파.
많이 아파요. 고객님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증조 할아버지 얼굴 알아요? 몰라요? 오늘 증조 할아버지 얼굴 보고 울 거예요. 위에 깎아요. 네, 저 고객님들 그렇게 말해요.
증조 할아버지 얼굴을. <laughs> 저 여름에 반바지 안 입거든요.
그쵸, 다리털 때문에.
네, 창피해서.
진짜 제가 이런 털 많은 손님들 타란툴라라고 놀리거든요. <laughs> 아, 타란툴라다, 타란툴라 하면서. 타란툴라다. <laughs> 왜?
준비.
받으셨어요?
네.
다녀오세요. 보은이가 먼저 받으러 갔어요. 여기 샤워실도 구비가 되어 있어서 샤워를 하고 바로 받는 거예요. 네. 저는 일 끝나고 바로 와가지고 저도 샤워를 해야 돼요. 저는 다리털하고 브라질리언을 받기 때문에 거의 1시간, 여자분들은 1시간 미만 정도로 걸린다고 하니까 넷플릭스나 보면서 일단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래요? 변태네. 변태였어.
왁싱 해주시는 선생님이 말을 되게 재밌게 하세요. 되게 동네 누님처럼 아주 친근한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두드려 맞고 나왔어?
아니 재밌었잖아.
<laughs> 재밌었잖아.
재밌잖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이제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어요. 고난과 화이팅!
난 끝났다.
아, 여기 30분 안 걸린 것 같아.
진짜?
어.
엄청 빨리 끝났지?
증조 할아버지 봤어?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니었어.
그냥 아팠어. 다녀와. 왜 안 끝나?
이제
이걸 찍어놨었어야 되는데.
밍글밍글? <laughs> 아 이게 뭐야.
징그러워.
이거는 알로에베라 젤인데 안에 왁싱샵에서 쓰는 제품이라서 마데카솔이라든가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요. 피부 진정하고 재생하는. 다리 좀 잘 발라줘요.
아, 네.
집에 혹시 알로에 젤 있으면 알로에 젤 발라도 돼요.
아,
아마 양이 좀 적을 것 같아. 요거는 브라질리언 부위에 바르고 알로에 젤 있으면 알로에 젤 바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시술을 다 끝마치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거의 한 브라질리언만 했는데 얼마나 걸렸지?
저는 한 30분?
30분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20 몇 분 걸리고 저는 <laughs> 브라질리언하고 다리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어떻게 보여줄 수가.
<laughs> 야, 그거 보여주면 안 돼. 야, 그거 보여주면 안 되지? 전 다리털하고 브라질리언 하는데 2시간 좀 넘게 <laughs> 걸렸었던 것 같아요. 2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안 돼. 야.
영상이에요.
<laughs> sugaring이라고 해가지고 설탕으로 된 젤 같은 거였는데 그거를 이렇게 묻힌 다음에 착 뜯는 거더라고요. 근데 고통을 잘 느끼는 분이시라 저 밖에서 기다리는데 와!
네, 물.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소리 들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브라질리언은 진짜 안 아팠어요. 네, 브라질리언은 진짜 안 아파가지고 괜찮은데요? 참을만한데요? 하는데 전 다리털이 엄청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브라질리언은 안 아프고 허벅지 여기 안쪽이랑 뒤 허벅지 거기가 진짜 아팠어. 나는 나 살가죽 다 뜯어나가는 줄 알았어 진짜. <laughs> 그리고 항문 쪽 털을 뽑잖아. 뽑았어요?
아, 저는 거의 안 뽑았어요.
네, 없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막 <laughs> 이만한데 난 오히려 시원했어.
음,
아프지가 않았어. 난 그냥 되게 시원했어.
맞아. 뒤쪽은 안 아파.
이게 여자 왁서분이라서 되게 남자분들은 민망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자세가 항문을 하면은 자세 거의 이러고 <laughs> 나 이러고 있었거든?
뭐라고?
근데 이게 민망할 새도 없이 계속 말을 걸어주셔. 그러니까 막 이런저런 수다들을 되게 많이 나누는데 그러니까 민망할 새도 없어. 아무렇지 않게 진짜 동네 누님처럼 되게 편하게 대해주셔가지고 편하게 잘 했었던 것 같아. 오히려 나는 <laughs> 내가 미안했어. 계속 막 한숨 쉬시면서 <laughs> 어우, 네. 너 왜 왔어? 오늘 너 왜 왔어? 너 왜 왔니? <laughs> 오늘 하신 말씀 있어. 나는 왁서를 울릴 수 있는 털을 가진 사람이래. <laughs> 나는 왁서를 울릴 수 있는 사람, 그 정도로 털이 많은 사람이야.
어우, 존경합니다.
가격은 저는 브라질리언이랑 다리털까지 해서 이렇게 현금가로 해가지고 19만원 정도 나왔어요. 거의 대부분 이 정도 가격을 하더라고요. 그냥 여자분은
저는 카드로 해서 부가세 10%에서 66,000원 나왔습니다.
네. 뭐 현금가로 하면은 뭐 6만원 이하 정도 나올 거예요. 네. 막상 받으니까 일단은 뭐 자신감이 생겨서 <laughs> 발을 좀 보여드리네. <laughs> 자신감이 생겨서 반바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반바지를 자신감 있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건 아직 이제 막 받고 와서 뭐 편한 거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되게 시원해.
음,
껄끄러운 막 그런 느낌이 없어서 되게 깔끔해진 느낌? 여름에 그냥 한 번쯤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맞아.
이런 뭐 고통쯤이야 뭐 나는 이뻐질 수만 있다면.
아, 어떻게 자랑할 수.
<laughs> 이거 자랑할 수도 없다고. 이거 자랑할 수도 없어요 이거. 확실히 이게 사람마다 케바케지만 저처럼 다리털 많으신 분은 오히려 여기 브라질리언 털보다 다리털이 더 아프실 겁니다. <laughs> 원장님이 처음에 우리 받기 전에 해주신 말씀이 있어. 증조 할아버지 보셨나요? 아니요. 오늘 보게 되실 거예요. <laughs> 이 정도로 되게 말을 재밌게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받고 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 뭐 털이 또 난다면 <laughs> 또 받으러 갈까요?
아니요.
<laughs> 저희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 재밌는 걸 하지 못해서 지금 영상을 계속 못 찍고 있었는데 다음에 또 영상 올리면 재밌게 봐주시고, 그럼 오늘도
뽀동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